다음 주부터 LA 지역의 실내 업소 출입 시 백신 접종 사실을 증명해야 합니다. 접종 카드를 훼손했거나 잃어버렸다면 재발급이 필요한데 이 절차는 백신을 접종받은 곳에서 가능합니다. 종이로 된 백신 접종 카드는 질병통제예방센터 CDC가 백신 접종소에 위탁해 발급하고 있습니다. 접종 카드를 분실했다면 재발급도 가능한데 자신이 백신을 접종받은 장소를 다시 찾아야 합니다. 백신 접종기관은 모든 접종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현장을 방문해 간단한 본인 확인 절차를 거치면 재발급이 가능합니다. 보건당국을 통해 재발급도 가능한데 이럴 경우 종이가 아닌 디지털 증명서를 발급받는 것이 편리합니다. 디지털 증명서 역시 종이카드와 같은 효력을 인정받는데 스마트폰 지갑에 저장이 가능해 사용이 편리합니다. 백신 접종 증명 의무화 시행을 앞두고 자신의 백신 기록을 업데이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만약 기록이 누락되어 있다면 백신 접종 기관에 연락해 보건국 면역정보 시스템에 업데이트를 요구해야 합니다.